2017년 7월 셋째 주 베델 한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4주 과정의 새가족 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등록 후 개인 사정으로 새가족 교육을 받지 못하신 분들을 위한 새가족 교육이 7월 22일 토요일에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한 babysitting도 준비되어 있으니 아직 새가족 교육을 받지 못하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소망부 VBS가 8월 1일 화요일부터 4일 금요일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2시까지 있습니다. 함께 섬겨주실 봉사자의 사랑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하오니 참여하실 분들은 본당 앞 부스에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삼 청년 뉴멕시코 단기 선교가 7월 17일 월요일부터 24일 월요일까지, BYM 일본 단기 선교가 7월 29일 토요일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며 은혜롭고 안전한 가운데 모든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